진접 오남 별내 우리 동네를 위해 어떤 후보를 선택해야 할까? 기호 8번.
아빠 언제 와? 아까 출발했다면서 왜 이렇게 안 와?
떡볶이 사서 온다며. 출발한 지가 언제? 아까 출발했다면서 왜 아직 안 와?
아빠는 가고 있는데 차가 안 가.
따라와.
나도 빨리 가고 싶다. 기호 8번.
이석우가 잠시 떠난 2년, 지하철 4호선 공사는 지연되고 8호선, 9호선 연장은 방법조차 못 찾고 있습니다. 남양주의 미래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이 이석우가 꼭 필요할 때입니다.
기호 8번 이석우가 꼭 꼭 꼭 필요한 이유. 기호 8번 우리 동네를 이석우보다 잘 아는 후보는 없다. 기호 8번 남양주 삼선 시장 이석우. 시민들이 세 번이나 선택했다는 건 남양주에 꼭 필요한 일꾼이라는 것. 기호 8번 국제기구 OECD가 도시 불평등 해소, 경제 성장에 선도적 역할을 한 시장에게 수여하는 챔피언 시장 선정. 세계가 인정한 복지 경제 전문가. 기호 8번. 잠깐 문제 하나 나갑니다. 누가 진정 남양주를 위할까? 기호 8번.
시장 재직 12년간 매일매일 남양주를 구석구석 살폈습니다. 이석우보다 남양주를 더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호 8번 이석우와 함께 남양주 다시 시작. 기호 8번 교통문제 수건사업 해결. 기호 8번 시장경제 회복을 위한 정책 추진. 기호 8번 모두가 누리는 건강한 환경 보장. 기호 8번 행복 지수를 높이는 문화 인프라 구축. 기호 8번 미래 인재를 위한 보육, 교육 환경 조성. 기호 8번
이석우가 시작했고 이석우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진접 멀티 역세권. 기호 8번 오남 스마트 교통망. 기호 8번 별내 펜타시대. 기호 8번.
기호 8번. 기호 8번. 기호 8번. 기호 8번. 기호 8번.
비교 불가 남양주 희망 챔피언 저 이석우를 선택해 주십시오.
기호 8번 이석우. 다 계획이 있구나.